이재명 대통령이 미국을 방문하기 직전에 그가 에스엔에스에 올렸던 발언 기억하시죠? 한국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건가? 숙청 또는 혁명처럼 보인다. 그런 상황에서는 우리가 거기서 사업할 수 없다. 한국의 극우 기독교 단체가 미국의 마가 세력에게 청원을 넣었고 이것을 다시 트럼프 대통령이 한국과의 협상 압박에 활용하려고 했던 거죠. 트럼프가 이런 식으로 가당치도 않은 발언을 한 게 한두 번이 아닌데 도무지 우파라고도 말하기 어려운 국내 정치 세력은 거 봐라, 트럼프 대통령이 화났다. 이래서 미국하고 외계, 외교가 되겠느냐면서 실로 난리법석을 떨었습니다. 다행히도 대통령실이 핫라인을 발동해서요, 발빠르게 사태 파악을 했고 적절히 사전정지 작업을 했고요. 그 결과는 우리가 다 같이 보셨던 바와 같습니다. 야당이라고도 부르고 싶지 않은 이 정치 세력은 머쓱해졌고요. 필경 좋다 말았다고 생각했을 겁니다. 제가 이들을 우파라고도 야당이라고도 부르고 싶지 않은 이유입니다. 우파라면 적어도 자국의 이익에 대해서 생각해야 하고요. 야당이라면 모름지기 국익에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견제를 해야 마땅하죠. 하지만 이들은 국익이건 뭐건 그 이유가 뭐건 자신의 권력 경쟁자가 곤경에 빠지는 게 좋은 것이라는 태도를 뻔뻔스럽게 보여왔습니다.